제가 간호기록을 딱 한 줄 남겼거든요. 어, 요 한 줄의 증거가 되어서 고소가 취하된 적이 있었어요. 차팅의 핵심은 이겁니다. 나는 기계가 아닌 거야. 차팅하는 기계인 거야. 여러분도 따로 고민을 한번 잘 해보시길 바랍니다. 나만의 차팅을 쓸 수 있을까? 자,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입니다. 최소한 이 정도는 해야 한다를 목표로 간호사의 업무 요령 혹은 이제 꼼수를 이야기하는 정간의 간호요령입니다. 어, 이번에는 간호기록, 즉 차팅에 대해서 쉽고 빠르게 하는 요령에 대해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사실 뭐 특별하거나 그렇게 엄청난 건 없어요. 자, 차팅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팅이란 간호사가 한 간호행위에 대한 기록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단순하게는 환자에게 이런 일이 있었어요, 요러는 기록이고, 때는 누군가가 내가 한 일에 대해 평가를 할 때 쓰이고, 때로는 의료소송 상황에서 내가 무슨 일을 어떤 이유로 이렇게 했으니까 나는 죄가 없다, 뭐 요렇게 사용이 되기도 합니다. 실제로 예전에 제가 일하던 병원이 고소를 당한 적이 있어요, 보호자한테. 근데 제가 간호기록을 딱 한 줄 남겼거든요. 어, 보호자한테 전화로 블라 블라 이렇게 이야기를 함. 요 한 줄의 증거가 되어서 고소가 취하된 적이 있었어요. 보호자가 자기는 병원으로부터 그런 이야기를 들은 적이 없다고 고소를 걸은 거였거든요. 간호사가 하는 모든 일이 다 중요하겠지만 차팅은 의료 행위의 증거라는 점에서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쉽게 생각하고 대충 하면 안 돼요. 자, 사실 차팅에는 여러 가지 형태가 있습니다. 시간대별로 있었던 일을 쭉쭉 작성하는 내러티브 차팅, 주관적, 객관적 자료, 사정, 계획으로 자료에 치중하는 SOAP 차팅, 어, 문제의 간섭 평가로 행위에 치중하는 파이 차팅, SOAP과 파이를 섞은 SOAPI 차팅, 뭐 등등이 있죠. 최근에는 진짜 중요한 부분만 요약한 DAR 차팅이 주로 사용되는 추세입니다. 자, 여기 밑에 보이시죠? D는 데이터, 어떤 상황, 상태인가, A는 액션, 무엇을 했는가, 어떻게 했는가, R은 response, 어떤 결과, 반응이 있는가. 여기에 F, 포커스, 문제가 무엇인가, 요게 더 있는 건데 사실 F가 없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여러분은 실제로 할 때는 신경 쓰지 않아도 괜찮아요. 어, 그 DAR 차팅은 Diagnosis, Acting, Result로 설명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틀리다고 하기는 뭐 좀 애매한데, 어, data, action, response가 맞는 겁니다. 인터넷 찾으면은 길게 설명되어 있는 글이 많이 있으니까 레포트나 과제용 설명이 필요하시면은 인터넷으로 더 찾아보셔도 괜찮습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만 보면은 차팅이 어렵게 느껴지진 않아요. 근데 왜 실제로 하면 힘들고 잘 해놓은 것 같은데 왜 해놓으면 털리는 걸까요? 이게 무슨 일이든 간에 요령이란 게 있습니다. 간호기록도 마찬가지거든요. 차팅의 형태가 무엇이든 간에, 차팅을 해야 하는 상황이 무엇이든 간에 차팅의 핵심은 이겁니다. 글쓰기.
어떤 글쓰기냐? 간호사인 내가 언제 무슨 일을 왜 어떻게 했는지에 대한 글, 누가 보더라도 내가 언제 무슨 일을 왜 어떻게 했는지 알 수 있는 글, 어, 그런 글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뭐 대충 느낌 오시죠? 네, 그렇습니다. 기억도 안 나는 언젠가부터 우리의 머릿속에 박혀있는 육하원칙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차팅은 사실 어려운 게 아니에요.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왜 어떻게, 이 내용을 디에이알이라는 형태에 맞춰서 쭉쭉 집어넣으면 되는 거거든요. 사실 솔직히 말하자면은 차팅이 힘든 게 아니라 차팅을 해야 하는데 다른 걸 해야 하는 상황, 그 상황이 힘든 거라고 할 수가 있겠죠. 차팅을 할 시간이 없는 상황이나 일을 하고 와보니까 내가 뭘 차팅해야 되는지 까먹었다거나, 아니면은 타자를 쳐야 되잖아요. 요새는 이엠알이니까 타자를 내가 너무 못 친다든가. 자, 어쨌든 간에 차팅을 쉽고 빠르게 하는 요령은 기계가 되면 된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나는 인간이 아닌 거야. 차팅하는 기계인 거다.
계산기에 일 플러스 일을 집어넣으면 이가 튀어나오듯이 간호 상황이 생기면은 육하원칙에 맞춰서 DAR 형식에 맞춰서 차팅이 줄줄 뽑혀나오는 그런 기계가 되는 거죠. 그러면 쉽습니다. 자, 예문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실제로 했던 차팅을 두 개 들고 왔어요. 예전에 종병에서 일할 때는 차팅을 진짜 좀 빡시게 썼었는데 요새는 좀 적당히 적당히 쓰고 있으니까 뭐 그런 거는 조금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D 십육 시 vital sign 백이십에 구십, 팔십팔, 이십, 팔 점 일, saturation 구십칠 퍼센트, 안면 홍조 있고 오한, 호흡곤란 등 이상 증상 없음. A 주치의에게 noti 파스타 원 바이 알 플러스 엔에스 백 mix해서 아이브이 사이드 처방하여 환자에게 설명 후 처치함. R 십칠 시에 어, 열을 follow-up 해보니까 삼십칠 점 오가 나왔고 환자 침상에서 휴식 중이다. 자, 옆에 다른 거 하나 더요. 어, D 이십 시에 vital sign이 이백에 백구십사, 이십일, 육 점 칠, saturation 구십오 퍼센트, 환자가 두통 호소 중인데, 어, mental은 alert하다. 다른 기타 증상이 없어서 안 썼던 것 같아요. 그리고 A 당직에게 noti했다. 아달라트 오로스 삼십, 원티, 피오 처방해서 환자에게 설명을 투약했고 삼킨 걸 확인했고 환자 머리를 올려주었다. R은 이십일 시 비피를 follow-up 했더니 백칠십에 팔십, 환자 침상에서 휴식 중이고 두통이 완화되었음을 말로 표현했다. 자, 대충 느낌이 오십니까? 환자가 열이 나든 혈압이 높든 상황이 무엇이든 간에 크게 상관이 없는 거죠. 일정한 나만의 차팅을 쓰는 형식을 머릿속에 딱 만들어 놓으면 나머지는 그냥 상황에 맞춰서 그냥 쭉쭉 집어넣기만 하면 되는 거라고 할 수가 있어요. 자, 따져볼래요? 누가? 몇 호 환자 누구? 예문에는 없지만 어차피 이엠알에서는 차팅 넣으려면 환자 누구 따로 찍어야 되고 간호사 누구라고 로그인 하잖아요. 그죠? 자동으로 들어가 있는 거나 다름이 없습니다. 언제? 시간 여기 있죠? 십육 시, 이십 시, follow-up은 십칠 시, 이십일 시. 병원이나 부서마다 이게 스타일이 다를 수 있는데 저는 보통 이제 공공, 공오, 일공 뭐 이런 식으로 오 분 간격으로 차팅을 넣는 그런 형식을 쓰고 있습니다. 어, 물론 응급 상황에는 분까지 칼같이 계산해서 넣어야 되죠. 어디서? 어디긴 어디야. <laughs> 우리 병원이지. 땡땡땡 병원, 땡땡땡 호.
왜? 열이 떠서, 혈압이 높아서. 무엇을? 열이 나서 해열제를, 혈압이 높아서 혈압 강하제를. 어떻게? 의사에게 noti하고 하나는 아이브이 사이트로 하나는 피오로 처치함. 사실 훨씬 더 간단하게 쓰려고 하면은 더 간단하게 쓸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그렇게 쓰는 사람들도 많이 있고요. 그냥 저는 이런 느낌으로 쓰는 게 이제 아예 습관으로 박혀버려서 이렇게 쓰고 있을 뿐이에요. 여러분도 따로 고민을 한번 잘 해보시길 바랍니다. 어떻게 하면 누가 뭐라고 안 하면서도 쉽게 남기는 나만의 차팅을 쓸 수 있을까? 내 사고 방식에 맞는 차팅, 글쓰기 형태는 무엇인가? 자, 좋아. 차팅을 어떤 느낌으로 해야 하는지는 알았어. 근데 바빠 죽겠는데 그걸 언제 다 치고 앉아있냐. 타자도 느린데. 여러분 계실 겁니다. 그쵸? 자, 그런 분들은 요령 피우세요. 요령. 약 네 가지 요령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위에서부터 예문 활용, 과거력 따오기, 복사 붙여넣기, 미리 넣기, 수정하기. 자, 하나씩 살펴볼까요? 자, 예문 활용. 거의 대부분의 이엠알 시스템에는 이 예문이란 게 있습니다. 물론 병원마다 시스템마다 이름이나 뭐 형식이 모양이 좀 다를 수는 있어요. 어쨌든 이 예문 기능이 존재는 해요. 저 같은 경우는 아직 예문 기능이 없는 시스템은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제가 현재 근무하는 병원은 대충, 어, 이런 예문이 있습니다. 체계가 제대로 잡힌 곳은 이 예문도 되게 깔끔하게 부서의 특징에 맞게 아주 잘 만들어져 있다는, 어, 그런 특징이 있죠. 예문 활용 요령도 전혀 어렵지 않아요. 내가 하려는 차팅과 비슷한 예문이 있으면은 이 예문을 바로 따오고 조금만 수정을 하면 됩니다. 자, 두 번째는 과거력 따오기입니다. 같은 상황이 반복되는 환자의 경우 과거 기록을 똑같이 가져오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것도 대부분의 이엠알 시스템에 거의 다 있는 기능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오늘 환자가 열이 났다. 어, 이 환자 삼 일 전에도 열이 났는데, 그럼 과거 간호 기록에서 삼 일 전 차팅을 그대로 가져오고 오늘 시간, 오늘 처방 등 오늘 일로 내용을 조금만 수정하면 되는 거죠. 이 경우 선배가 해놓은 기록을 그대로 가져올 수도 있으니까 어찌 보면 더 개이득인 부분도 있고요. 참고로 어떤 이엠알 시스템 중에는 요거 파란색으로 조금 굵게 보이죠? 요런 식으로 차팅에 중요 표시할 수 있는 기능이 있기도 합니다. 최소한 내가 하는 차팅에 중요 표시를 해놓으면은 나중에 과거력 따올 때 그 내가 했던 거 그대로 따오기 참 편한 경우도 있어요. 단점은 비슷한 차팅 찾는 시간에 그냥 타자 치는 게 더 빠를 때도 있다. 자, 세 번째는 복사 붙여넣기입니다. 제가 예전에 같이 일했던 사람들 중에 이런 사람이 있었어요. 자기만의 차팅 문서를 따로 가지고 다녔어요. 메일함에 하나, 유에스비 하나 이렇게 두 개 가지고 다니면서, 어, 필요하면은 그 문서를 열어갖고 자기한테 필요한 내용을 복사해 와서 바로 붙여 넣어서 사용을 하는 거죠. 언제 한번 살펴보니까, 음, 진짜 당시에 같이 일하던 파트에서 일어날 법한 거의 모든 상황에 대한 차팅이 다 들어있었습니다. 글 형식도 되게 잘 잡았고 분류도 진짜 잘 해놔서 조금만 수정하면 돼서 생각보다 차팅 금방 끝내더라고요. 차팅을 빨리 끝내고 남는 시간에 환자를 더 살펴보는 멋있는 선생이었다.
지금 이 영상 보시는 사람들 중에서도 개인 worklist 만들어서 가지고 다니거나 뭐 그런 사람도 있을 거란 말이죠. 그런 느낌으로 차팅 예문을 따로 만들어 보세요. 길거나 복잡한 차팅을 넣어야 할 때 특히 도움이 될 겁니다. 자, 네 번째, 미리 넣기 수정입니다. 이건 아마 종병급 이상에서는 좀 쓰기 힘든 방법일 텐데 요양병원이나 한방병원은 쓸 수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사실 종병급 이상에서도 기본 고정 차팅을 메인 차지가 넣는다면은, 그리고 여러분이 메인 차지라면 뭐 이미 사용하고 계실 것도 같고, 예상되는 차팅을 미리 넣어놓고 상황이 벌어지면은 세부 내용만 수정 딱딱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매일 혹은 이틀마다 한 번씩 저녁 식후 소화제를 달라고 하는 환자가 있다. 그러면은 어제도 그제도 오 일 전에도 계속 그랬으면 과거 기록이 쭉쭉 있을 거잖아요. 그러면 일단 근무 시작하면서 과거력 따오기를 미리 넣어 놓는 거죠. 근무를 하다가 환자가 소화제를 달라고 하면은 시간만 수정하면 되는 거고, 혹시 오늘은 소화제를 달라고 안 했다면은 뭐 업무 마무리하면서 미리 넣어 놨던 그 차팅 그냥 지우면 끝이고. 자, 물론 이게 끝이 아닙니다. 여기까지 했으면 차팅을 했다 일 뿐이지 이거를 차팅을 이쁘게 잘했다라고 할 수는 없는 거죠. 차팅을 했으면은 그 상황에 맞춰서 꼭 들어가야 하는 내용이 들어갔는지 이거를 진짜 꼭 확인을 해야 됩니다. 자, 환자가 열이 났어. 그럼 무슨 내용이 들어가야 하겠습니까? 홍조, 오한, 떨림, 호흡, 산소포화도, 열과 관련된 이상 증상이 있는지 없는지 등등 열과 관련된 내용들을 내가 확인했다는 내용. 환자가 혈압이 높아. 그럼 무슨 내용이 들어가야 한다? 두통, 맥박, 의식, 통증, 혈압과 관련된 이상 증상이 있는지 없는지 등등 혈압과 관련된 내용들을 내가 확인했다는 내용. 환자가 소화불량을 호소했어. 그러면은 식사를 했는지, 간식이나 외부 음식을 먹었는지, 흉통은 아닌지, 설사는 했는지, 구토는 했는지 이런 내용이 있어야 될 거고, 환자가 설사를 했으면은 완전 물똥인지, 색은 어떤지, 피는 없는지, 물똥이면 양이 얼마고 냄새는 어떻고, 색이 이상이면 구체적으로 무슨 색이고 양은 얼마고 양상이 어떻고, 피가 있으면은 진짜 항문 쪽에서 피가 나온 건지 아닌지, 요도구 쪽인지, 디아리를 했는지 아닌지 등등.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선생님께서 일하고 있는 병원 파트에서 당신이 담당하는 환자의 특징에 맞는 확인해야 되는 꼭 그런 것들이 있어요. 그것에 관련된 내용이 꼭 들어가야 합니다. 만약 선생님이 생각하기에 차팅을 잘 남겼는데도 내가 지적을 받고 털리고 있다. 그러면은 지금 말한 요 부분이 안 되고 있을 가능성이 크다는 거죠. 음, 단적인 예를 들면은 DAR 차팅을 하라고 했다고 그냥 환자가 열이 났다, 노티했다, 약 줬다, 끝. 요렇게만 하고 있을 가능성이 크다는 거지. 어, 여기 지금 얘만, 예시만 봐도 나오잖아요. 내가 통증을 어떤 도구를 사용해서 통증을 확인했는지, 통증이 몇 점인지, 아세나세미를 투약을 했으면 이거를 뭐 얼마나 줬는지, 뭐 요런 거. 그래서 환자가 먹었는지, 요런 거를 남겨야 된다 이거죠.
요 상황을 극복을 하려면은 내 차팅이 어디가 남들과 어떻게 다른지 따져봐야 됩니다. 병원마다 부서마다 큰 틀은 DAR 차팅이라고 해도 뭔가 조금씩 다른 어떤 포인트들이 있단 말이죠. 동료 선배들이 한 차팅을 잘 살펴보세요. 그리고 내가 한 차팅이랑 무슨 차이가 있는지 비교하면서 분석을 해보세요. 어, 웬만하면 보일 겁니다. 근데 만약 나는 진짜 모르겠다, 혼자 그런 걸 따져보기가 힘들다, 그러면은 선배 한 명 치킨 맥주 먹이면서 케이크 커피 먹여가면서 같이 좀 따져보자고, 어, 얘기를 한번 해보세요. 넣지 말라고 한 내용을 안 넣었는지, 쓰지 말라고 한 약어를 쓰고 있는지, A 환자 내용을 B 환자 누구한테 자꾸 적었는지, 실수로 막 오타를 많이 낸다든지 이런 부분 등등. 실수 안 할 것 같다고? <laughs> 어제도 그제도 다른 사람 누구 실수한 거 제가 본 내용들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이제 진짜 끝이냐고? 아닙니다. 일이란 거는 여러 분야에서 유기적으로 엮어서 이렇게 다 짜맞춰서 들어가야 돼요. 차팅을 했다고 끝나는 게 아니고 다 같이 한꺼번에 똑같이 맞춰야 하는 게 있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 카덱스. 차팅에는 케토신 원 앰플이라고 해놓고서는 카덱스에는 라식스 원 앰플이라고 쓰면 안 되잖아요. A 환자한테 케토신 줘놓고서는 B 환자한테 케토신 주면 안 되잖아요. 차팅의 내용이 없, 있는 게 카덱스에는 없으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두 번째로 의사 처방. 의사가 케토신 원 앰플을 주라고 해서 주었어. 근데 처방에 케토파인겔 한 개가 나면 안 되는 거잖아. 처방을 받을 때는 꼭 이게 맞는지 확인을 해야 하고, 처방을 받지 못하면은 구두 처방 용지에 똑바로 제대로 써서 이제 의사한테 줘야 되고. 자, 세 번째 액팅 시간. 차팅에는 십칠 시라고 적었어. 카덱스에도 제대로 십칠 시라고 적었어. 의사 처방도 픽업했어. 근데 액팅 시간을 공칠 시로 <laughs> 넣었네? 이러면 털리는 겁니다. 지금 당장은 안 털릴 수도 있겠지. 근데 나중에 환자가 퇴원할 때쯤 돼갖고 혹은 월말 월초 환자 심사평가 기간에 이걸 몰아서 확인을 하는데 그때 미친 듯이 털릴 수가 있습니다. 자, 네 번째로 연결되는 문서나 행위 혹은 연락. 차팅과 연결되는 기록이나 문서가 있는지, 내가 그 문서를 작성하고 그리고 필요하다면 보고까지 누군가한테 연락해야 하는지도 따져봐야 됩니다. 예를 들어 낙상을 이야기해 볼게요. 환자가 낙상을 했다. 그러면은 차팅을 넘, 남기고 인계를 넘기고 의사한테 noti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이엠알에서 낙상 재사정도 해야 되고, 어, 낙상 보고서도 써야 되고, 경우에 따라서는 상급자한테 보고까지 해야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환자에 따라서는 보호자한테 얼른 연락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 되게 또 꼼꼼하게 챙겨야 돼요. 어찌 보면 되게 당연한 이야기들을 하는 겁니다. 그쵸? 근데 이거 실수하는 사람들이 실제로 있어요. 진짜로 많고요. 어, 부디 전부 다 잘 챙겨서 털리지 않는 간호사로 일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렇게 쉽고 빠르게 하는 차팅 요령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세 줄 요약 해볼게요. 형태가 무엇이든 간에 차팅은 결국 글쓰기다. 육하 원칙에 맞춰 기계처럼 쓰자. 내가 근무하는 병원 부서의 특징에 맞는 차팅 꼼수가 무엇인지 따져보자. 차팅과 연결되는 것들, 예를 들어 처방, 카덱스, 액팅 시간, 문서나 연락 이런 것도 챙기자.
뭐 계속 얘기하지만 어렵고 복잡한 이야기를 한 게 아니기 때문에 뭐 이해하시는 게 힘들진 않았을 거예요. 하지만 막상 혼자 해보면은 시원시원하게 잘 안 될 겁니다. 근데 그게 당연한 거예요. 당신은 내가 아니니까, 나는 당신이 아니니까. 포기하지 말고 고민을 많이 해보면서 나의 차팅은 무엇인가, 나의 차팅은 어떤가, 이런 거를 리뷰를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여러분만의 차팅 요령을 만드시길 바래요. 오랜만에 채널 주제에 맞게 영상을 조금 길게 만들어 봤는데 마음에 드셨을지 모르겠습니다. 조만간 또 만나요 우리. 그럼 여러분의 건강을 빌며 개치네시.